네, 여기는 용문산 관광지 입구입니다. 하늘에 그 구름 보이시나요? 구름이 너무 예쁘죠? 네, 구름이 너무너무 페인팅, 하나님이 페인팅을 너무 잘하셨어요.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 입구인데도 벌써 단풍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네, 완전히 노란색이라서 얼굴까지 노랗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저 하늘도 보이시나요? 네, 물소리도 들어보세요. 네, 노란 단풍 사이로 있는 빨간 단풍. 약간 뒤돌아서 보니까, 네, 계란 여기 겨울에 물 흘러가면서, 네,
아니라 언니 예쁘십니다. 이러고 있어 지금.
단풍이 보이네요. 단풍과 어울려진 물소리 들으시면서 힐링하세요. 네, 여기도 굉장히 아름다운 스팟입니다. 여기가 지금 오후 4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벌써 햇빛이 없어서 어둡네요. 네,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나무. 네, 빨간 단풍, 노란 단풍. 네, 이 빨간색 밑에서는 제 얼굴도 빨개질 것 같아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이 단풍을 보러 친구랑 아니면 가족이랑 이렇게 같이 오셔도 좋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혼자 오셔서 조용히 단풍과 그리고 하늘과 또 물소리 이렇게 들으시면서 조용히 걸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나오셔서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더 춥기 전에, 단풍이 다 시들기 전에 어서 이렇게 산을 찾고 아름다운 자연을 찾아보세요. 네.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네. 예. 걸어가면서 또, 예, 찍습니다. 네. 얘는 굉장히 키가 큰 은행나무인 것 같아요. 네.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바람에? 네, 맛있는 집도 많은데 저는 오늘 은행 핫도그. 왜 은행 핫도그냐고 물어보니까 은행가루, 용문산에 은행가루가 유명해서 은행가루로 만들어서 은행 핫도그라고 해요. 그래서 은행 핫도그 한번 주문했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케찹 넣고 설탕 넣고 맛있게, 예. 조금 핫도그 좀 앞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으로 와보세요.
네.
<laughs> 혹시라도.
네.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이렇게 은행으로 만든 은행 막걸리도 있어요. 그거 또 노란 막걸리네요. 네, 여기는 용문산 관광지 입구입니다. 하늘에 그 구름 보이시나요? 구름이 너무 예쁘죠? 네, 구름이 너무너무 페인팅, 하나님이 페인팅을 너무 잘하셨어요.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 입구인데도 벌써 단풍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네, 완전히 노란색이라서 얼굴까지 노랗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저 하늘도 보이시나요? 네, 물소리도 들어보세요.
네, 여기도 굉장히 아름다운 스팟입니다. 여기가 지금 오후 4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벌써 햇빛이 없어서 어둡네요. 단풍과 어울려진 물소리 들으시면서 힐링하세요. 약간 뒤돌아서 보니까 네, 계란 여기 개울에 물 흘러가면서 네,
근데 놀리는 게 아니라 언니 이쁘십니다. 이러고 있어 지금.
단풍이 보이네요. 네, 노란 단풍 사이로 있는 빨간 단풍. 네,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나무. 네, 빨간 단풍, 노란 단풍. 네, 이 빨간색 밑에서는 제 얼굴도 빨개질 것 같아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이 단풍을 보러 친구랑 아니면 가족이랑 이렇게 같이 오셔도 좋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혼자 오셔서 조용히 단풍과 그리고 하늘과 또 물소리 이렇게 들으시면서 조용히 걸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나오셔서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더 춥기 전에, 단풍이 다 시들기 전에 어서 이렇게 산을 찾고 아름다운 자연을 찾아보세요. 네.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얘는 굉장히 키가 큰 은행나무인 것 같아요. 네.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바람에?
네.
선생님들하고 계시고 밑에 또 밑에 계세요.
예.
<laughs> 아니 우리
걸어가면서 또,
동서도 있고
예, 찍습니다.
장모님 계시고 장모님은 <laughs> 다리가.
네. 네, 맛있는 집도 많은데 저는 오늘 은행 핫도그. 왜 은행 핫도그냐고 물어보니까 은행가루, 용문산에 은행가루가 유명해서 은행가루로 만들어서 은행 핫도그라고 해요. 그래서 은행 핫도그 한번 주문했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은행으로 만든 은행 막걸리도 있어요. 보고 또 노란 막걸리네요. 아, 이렇게 케찹 넣고 설탕 넣고 맛있게. 예. 조금 핫도그 좀 앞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으로 와보세요.
네.
<laughs> 혹시라도.
네.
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